어머야, 깜짝이야. 자, 그 다음에 또 LED 자르는 중입니다. 아우, 그렇게 썼는데 티도 안 나네. 티도 안 나. 요만큼 썼어요. 요만큼. 자, 이거를 그냥 여기 통과를 시킵니다. 아까는 머리가 굳어서 이제 처음에 다리 할 때는 막 머뭇거리는 부분도 많고 그랬는데 이제 좀 감을 찾은 것 같아요. 예전에 한참 만들던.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이 구멍 하나만 있으면 얘가 좀 덜렁거리잖아요. 이게 좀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구멍을 두 개를 뚫어줍니다. 구멍을 두 개를 뚫어서요. 이거 제 블로그나 저희 게시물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먼저 첫 번째 구멍에 선을 넣어줍니다. 자, 지금 첫 번째 구멍에 넣었어요. 그리고 그 끝을 이 LED는 이제 바짝 바짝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구멍으로 반대로 뒤에서 지금 LED가 여기 있는데 이쪽으로 빼냅니다. 하나, 그리고 남은 구리색 선도 하나. 아까보다는 LED가 덜 덜렁거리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처음에 그 구멍으로 다시 빼줍니다. 이름하여 실꿰기 스킬. 이렇게 본인만의 요령을 이제 조금씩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훨씬, 네, 그러면 이제 LED가 옴짝달싹 하지 않죠. 이렇게 고정을 시킨 다음에 LED 빛이 어깨 쪽에 많이 비칠 수 있도록 LED 위치를 좀 조정을 해줍니다. 그렇죠? 이렇게 됐단 얘기는 빛을 뒤쪽으로 쏘겠다는 얘기죠, 지금. 네.
이렇게 됐고, 어깨 뚜껑 덮고 쪽에 이것도 이렇게인가? 잘 안 들어가네. 그냥 우겨넣으면 되긴 한데 이게 이쪽이 이제 지금 잘 떨어지니까 이거 좀 불안하신 분들은 그 수지 접착제로 그냥 붙여버리시면 됩니다. 일단 잘 되는지 확인하고 접착제로 붙여버릴게요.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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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뜨르뜨르뜨뜨. 빨간색 이쪽에, 구리색 이쪽에. 네, 짜잔. 불이 잘 들어오는 걸 확인했으니 붙여버리죠. 딱히 붙이긴 붙이는데 빛이 좀 새는 느낌이 있어서 지금 LED가 지금 위에 있는 이 부분은 부품 고정하는 부분이고, 지금 LED가 여기 걸리거든요, 밑에 거. 이거를 조금 잘라줄게요. 나이프로, 아니 저기 니퍼로 이렇게, 니퍼로 살짝만 여기 이렇게 흠을 내주면 아트나이프로 파내는 건 금방이거든요. 항상 LED 위치가 우선이고 그 위치를 만들다가 부품 결합하는 부분이 좀 파손이 됐다면 그건 뭐 저기 테이프, 저기 뭐야, 수지 접착제로 그냥 붙여버리는 거죠. 빛이 그래도 새나? 그래도 좀 새네. 생각보다 넓구나 LED가. 그러면 조금 더.
조심조심, 손 다치면 NG. 처음부터 다시. 그럴 순 없지. 자, 다시 결합. 네, 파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저게 됐습니다. 그러면 다음 단계는 수지 접착제로 고정. 수지 접착제. 수지 접착제가 부시럭부시럭 거리죠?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접착제가 안 보이는 관계로 어깨는 이 정도 선에서 <laughs> 마무리를 지어야겠습니다. 저번에 썼던 것 같은데. Anyway, 그렇게 해서 자, 이제 이 선들이 어깨 쪽을 지나가야 하는데, 근데 뭐 굳이 생각해보니까 지나갈 필요도 없겠네요. 네, 그냥 이렇게 꽂아서 완성! 네, 이렇게 완성입니다. 자, 그러면 완성샷을 한번 보시고 다음 단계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제 각 파츠를 다 만들어 두신 다음에 마지막에 결합하는 거, 그리고 스마트라이트 연결하는 거 이제 그때 같이 보여드릴게요. 빨간색 선만 다 모아서 연결하기 쉽게 꼬아준 다음 꽂아주고 구리색 선도 한 가닥씩 꽂아줍니다. 근데 여기 꽤 많이 들어갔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7개면 지금 여기가 6채널이기 때문에 좀 모자라긴 하지만 밝기를 좀 떨어뜨리면 되니까 한 채널에 2개 꼽도록 하겠습니다. 엥? 여기 있다. 응? 여기 있다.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네, 지금 LED가 여기 있다 보니까 지금 이쪽에는 빛이 조금 안 오는데, 이 정도면 뭐 양호하죠. 네, 이렇게 해서 밴시 디스트로이 모드의 팔 부분까지 완료해봤습니다. 다음에는 다음 남은 작업은 머리와 몸통, 그리고 스커트, 그리고 전체 스마트라이트 연결 과정 이렇게 남았네요. 한 일주일에 한 두어 편씩 업로드 할 예정이니까요. 일단 있는 부분 한번 해보시고, 이제 정 기다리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블로그나 카페에 사진으로 올린 작업기가 있으니까 일단 노하우는 이 정도로 다 알아보셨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거 참고해서 한번 진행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